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가 맛있어요?
칸드. 칸.
당근이요? 네, 그럼 당근 하나 주세요.
네, 아니요.
네, 고맙습니다. 얼마예요?
사보 온번.
헉, 그렇게 비싸요?
네, 있는데요.
어,
사보 온번.
네, 여기요.
네, 고맙습니다. 야, 이제 형아 차례야.
네, 잘 먹었습니다.
이제 형아 차례.
어, 수호도 장사해.
야, 오민호.
같이 하는 거야, 같이. 둘이 같이 장사해, 그러면.
맞다.
같이 해, 같이.
장사 어떻게? 나는 그럼 무슨 장사냐?
어.
어. 네, 네.
햄버거 장사.
이거 드세요.
네.
나는 햄버거 장사.
삼 번. 이, 이 번, 삼 번, 삼, 삼, 삼 번, 오 번, 이천, 오 번,
백만 원 주세요.
헉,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주세요, 이천, 이천, 오 번,
어, 좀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네.
음, 삼 번, 오 번,
그럼
네.
주세요.
이천 원 줄게요. 이천 원.
네, 고맙습니다.
삼 번, 오 번, 주세요, 오천.
네, 여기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어, 햄버거는 백만 원 드려야 돼요.
너무 비싸요, 백만 원은.
만 원, 그래도 햄버거도 비싸요, 원래.
알겠습니다.
백만 원 주세요.
아, 여기요.
이 차는 아저씨 차 여기 있어요.
백만 원 아니잖아요. 천만 원이잖아요.
그럼 구백만 원 거슬러 주세요.
있어요. 여기 아저씨 차
그럼
아, 네네.
있어요.
거슬러, 그럼 돈을 좀 버릴게요.
아저씨.
<laughs>
버리지 말고 엄마 줘요.
이거.